이십사 절 이십오 절 한 목소리로 읽기를 시작합니다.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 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아멘. 예, 이 시간에는 에스더의 이제 마지막 에, 본문으로 오늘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살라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 에스더를 통해서 유다인 진멸의 내막을, 내막을 알게 된 아하수에로 왕이 자신을 속인 하만을 모르드개 대신 오히려 사형에 처하고 이전에 쓴 조서와 반대로 제국 전역의 유다인들이 하만의 책략에 대항하여 자신들을 보호하는 것을 법제한 조서를 반포하도록 모르드개에게 지시를 합니다. 예, 이렇게 하여 멸망의 위기에 처한 유다인들은 도리어 수많은 아말렉 자손들을 죽이고 원수들에 대하여 승리를 거두는 말씀으로 에스더 전체 내용들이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모르드개는 이 사건을 기념해서 아다월 십사일과 십오일을 제비 뽑는다 또는 운명이란 뜻의 부림절로 지정을 해서 지키도록 유다인들에게 지시했습니다. 예, 이러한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구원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자에게 자비를 베푸는 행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예, 저와 여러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의 어떠한 것, 어, 우리가 흔하게 어린이 찬송에도 불렀듯이 돈으로도 지식으로도 예, 뭐 여러 가지 세상 권력으로도 다 이런 구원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주어지는데, 역시 모르드개와 에스더 그리고 모든 유다인들이 죽음의 날을, 날이 정해져 있었고 그 죽음의 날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그 누구도 스스로 그 죽음의 날을 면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물론 유다인들을 살려내시기 위해서 에스더를 사용하시고 에스더 옆에 모르드개를 붙여서 에스더가 용기 있게 그 일을 잘 감당하게 만들어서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는 결과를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구원은 구약시대건 신약시대건 시대를 초월해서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사람에게 베푸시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자비다 하는 것입니다. 뭐 구약시대의 구원은 다르고 신약시대의 구원은 다른 게 아니라 본질적으로는 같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구원하시는 방법에서 물론 그것도 궁극적으로는 같지만 구약시대의 구원을 얻게 하는 거, 신약시대의 구원을 얻게 하는 거, 신약시대에 이제 예수님 오셔서 이후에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을 때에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이제 최종 결정이 여기서 내려지는 것이죠. 바로 조건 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 그래서 그 은혜를 갚을 길이 없는 거예요. 사람은 뭐 헌금 많이 하면, 뭐 봉사 많이 하면 하지만 그런 걸로 하나님의 은혜를 갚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이 이 땅에 살면서 웬만한 문제들은 다 해결해 보려고 애를 쓰고 어떤 거는 해결하는 것도 있어요. 그러나 최종적으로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가장 커다란 것이 뭐예요? 죽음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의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구원의 자리에 이르게, 이르는 최종적인 방법을 예수님을 믿고 구주로 영접하는 그 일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영역에 속한 일이다. 한 걸음 더 나아가면 복은 하나님의 영역에 속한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이든 복이 됐든 반드시 있죠. 구원받는 방법, 복을 받는 방법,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 구원과 그 구원과 복은 우리가 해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해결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예, 본문의 유다인들의 구원의 날인 부림절에 대한 에스더의 절대적인 역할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에스더가 민족을 구원한 위대한 여인인 것은 분명한 일이에요. 사실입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에스더가 그러한 위대한 인물이, 인물은 아니었어요. 에스더가 페르시아의 왕후였던 것은 사실이지만 역시 에스더가 처음부터 귀족이나 왕족이었던 것은 아닙니다. 에스더가 왕후였다는 사실만으로 민족을 구할 수 있었던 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이, 그, 이제 이렇게 읽, 그, 말씀을 읽고 나서, 아, 에스더가 왕후의 자리에 올라갔으니까 그 왕후의 권력으로 구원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처음부터 에스더가 그런 자리에 있었던 것이 아니잖아요.
에스더가 민족을 구하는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던 것은 그럼 뭔가? 여러분, 에스더가 민족을 구하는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예요. 오늘 제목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에스더에게 있었고, 하나님은 에스더의 그 믿음을 보시고 에스더를 통하여서 유다인들을 살려낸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만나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어떠한 자에게 어떠한 모습을 보고 해결해 주시느냐, 그 사람의 믿음을 보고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더의 결론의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를 만나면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라고 때로는 전전긍긍하고, 사람에게서 답을 찾으려고 하고 세상에서 답을 찾으려고 하고 하지만, 이런 모든 답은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있다는 거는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갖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이 에스더에게 있는 믿음을 보시고 이제 그 구원의 자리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왕후가 되어지는, 이방 나라의 왕후가 되어진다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 말할 수 있는 것처럼 아하수에로의 왕을, 왕의 눈을 멀게 하지 않는 이상에는 힘든 거예요. 여러분, 그 나라에는 에스더만큼의 빼어난 인물이 없었겠어요. 그 나라에는 정말 에스더 이상으로 더 예쁜 사람들도 찾아보면 많아요. 그런데도 에스더가 기본적인 뭐 미모는 갖고 있었겠지만은, 그러나 그 에스더가 가장 이쁘다고 가장 마음에 들게 한 것은 하나님이 아하수에로 왕, 왕의 눈을 멀게 한 거예요. 그래서 흔한 말로 에스더에게 꽂히게 만든 거죠. 여러분, 이런 걸 자꾸 우리가 우연이라고 말하면 안 돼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에스더에게 있는 믿음을 보시고 에스더를 왕후가 되도록 인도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인도하심을 통하여서 민족을 구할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예요? 그러면은 믿음이에요. 믿음. 우리가 에스더 전체를 말씀을 에, 에, 넓게 일 장, 이 장 이렇게 해서 말씀을 살펴보았지만 결과적으로는 뭐예요? 죽음의 날을 기다리고 있던 에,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물론이고 유다인들 자기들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기막힌 섭리와 반전의 은혜로 인하여서 살려내잖아요. 그 살려내는 가정, 복을 주시는 가정, 구원을 주시는 가정에 뭘 봤다는 거예요? 에스더나 모르드개의 믿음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에스더를 에스더게 한 것은 에스더의 믿음이에요. 왕후의 자리가 아니에요. 에스더가 하나님을 경외했기에 하나님의 백성인 동족을 살려낼 수 있었고요. 그래서 유다인들이 멸망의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해서 생명을 걸고 왕에게 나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자신만의 문제, 에스더 자신만의 문제였다면 아마 이렇게 왕에게 나가서 사실 그대로를 이렇게 알리고 뭐 해서 왕의 마음을 바꿔보려고 하진 않았을 거예요. 에스더에게는 자신은, 자신도 자신이겠지만 그러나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유다인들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에스더의 그러한 믿음을 보시고 유다인들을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평범하고 보잘것없고 나약한 사람일지라도요, 믿음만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육적으로 보면 다 잘난 사람, 뭔가 남보다 더 많이 가지고 남보다 더 많은 힘을 갖고 있고 이런 사람들만 여러분 구원의 자리에 이르러요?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은 누구에게 구원을 주세요? 누구에게 복을 주세요? 믿음 있는 사람에게. 그래서 이러한 믿음만 있다면 얼마든지 저와 여러분도 제이의 제삼의 에스더게나 모르드개가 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 사람을 위대하게 만들어요. 사람이 붙여서 아, 위대한 사람이다, 뭐 훌륭한 사람이다, 사람이 붙여주는 것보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을 위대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에스더를 마무리하면서 적용해 보려고 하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 한 신앙인이 바르게 사는 데에는 하나님의 통로가 되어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걸 한번 생각해 보고 싶어요. 에스더를 바르게 사는데 왕의 자리에 올라갔어. 그러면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뭐 누가 내 친척이 어떻게 됐든 내 동족들이 어떻게 됐든 나는 이제 죽을 때까지는 실수만 하지 않으면, 눈밖에만 나지 않으면 편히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에스더를 떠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한 신앙인이 바르게 사는데, 즉 저와 여러분이 바르게 사는 데에는 하나님의 통로가 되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세상은 나 혼자 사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걸 알지 못한 사람들은 자기 혼자 산다고 생각해. 다 자기가 맞아. 자기가 하는 말이 다 맞고 자기가 어, 행동하는 게 다 맞다고 생각해.
여러분, 에스더가 에스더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에스더 곁에 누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모르드개가 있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곁에 누가 있습니까? 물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계셔야죠. 그러나 살아가면서 우리 곁에는 나를 나되게 만들어주는 모르드개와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래서 나를 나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혹은 직분자답게 에, 만, 에, 에, 그렇게 에, 해줄 수 있는 에, 통로가 되어주는 그러한 사람들을 여러분 많이 두셔야 돼요. 그, 그 나를 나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직분자답게 바르게 에, 살아가도록 만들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돼야 돼요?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한 믿음의 사람을 잘 곁에 두어야 돼요. 이 말씀하니까 학생 때 생각이 나요. 어, 뭐 거의 제가 잘하는 게 신간, 신강교회는 이제 처음에 뭐 이렇게 콩나물 공장을 이렇게 벽도 브로코로 이렇게 해서 지어진 데에서는 정말 그때는 뭐 이런 의자가 없었고 다 그냥 방석 깔고 했는데, 매일 제 기억으로도 매일 밤마다 성도들이 와서 교회에서 기도하고 가는 분도 있고 뭐 자, 자고 새벽 기도하는 분도 있었는데, 그 하나 어느 한 집사님이 얼마나 그 기도를 잘하시는지 제가 어, 한 번은 목사님한테 물어봐서, 아, 목사님 기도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 있어요? 그랬더니 처음에는 목사님 웃으면서 많이 할수록 잘하지 그래. 아니 많이 하는데 그래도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했더니 에, 이렇게 다시 한번 웃으시면서 그러더라고요. 우리 교회에서 누가 기도 잘해? 누가 기도를 잘하셔? 그래서 내가 아, 오늘 집사님 보시니까 기도 참 잘하시던데요. 그럼 그분 옆에서 매일 그분 기도할 때마다 옆에 있어봐. 그럼 그분이 기도하는 걸 들을 거 아니에요. 기도하는 모습을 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저도 어린 학생의 학생 때의 마음에 그분 꼭 저녁 때 밤에는 오시니까 그분 옆에 가서 이렇게 그분 기도하는 거 듣기도 하고 기도하는 모습 보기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기도를 잘하려면 기도 잘하는 사람 옆, 옆에 둬야 돼요. 믿음이 그래도 좀 좋아지려면 하여튼 도움을 이, 개인적으로의 노력도 필요하지만 도움을 입을 수 있는 사람들을 곁에 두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데 만약에 세상 물에 젖어 있는 사람들하고만 다녀보세요. 나도 어느새 똑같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에스더는 포로민의 딸이에요. 무슨 소망이 있겠어요? 그리고 에스더는 부모마저 없었어요. 일찍이 부모가 죽었어요. 그래서 모르드개가, 외삼촌인 모르드개가, 삼촌이, 삼촌인가요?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키운 거예요. 그러했던 에스더가 귀족의 딸이 될 수 있었던 당시 세계 최대 제국 페르시아의 아하수에로 왕의 왕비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 물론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이지만 모르드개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그래서 자녀가 자녀의 힘으로 살아가는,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래서 부모도 끊임없이 자녀를 위해 믿음의 사람이 되어줘야 돼요. 우리의 후손들을 위해서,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에 자라난 아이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해 줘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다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막 그냥 세상 뭐 이제 고등학교 뭐 졸업하고 막 세상 물기 하다가도 언젠가는 이렇게 돌아오면서 하는 말이, 제가 가깝게 지내는 목사님 한 분도 그러잖아요. 그분이 그분 나중에 그렇게 고백하더라고요. 나중에 깨닫고 보니까 아버지 어머니의 기도로 자기가 돌아왔다. 여러분, 에스더의 신앙도 죽으면 죽으리라. 그러니까 그렇게 도와주는 사람들도 있었겠, 있었고, 무엇보다도 에스더 자신이 죽으면 죽으리라는 신앙을 갖고 있는, 그렇죠? 내, 나를 왕위에 올려놓은 것이 하나님이라면 하나님 나를 왕위에 올려놨겠느냐. 기억하시죠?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 유다인들 내 동족을 살려내야 되는 이를 위해 내가 왕위의 자리에 올라간 게 아니에요. 이 자리에 연연해서 살아가는 것. 좀 그런 의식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내게 힘이 있어요? 권력이 있어요? 무엇을 위해 사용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돈이 있어요? 무엇을 위해 사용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 각자의 삶과 신앙을 돌아봐도 우리가 지금의 자리에 있게 될 수 있게 된 데에는요, 반드시 누군가의 도움이 있었습니다. 신앙, 신앙적으로도 영향을 준 사람이.
말씀드렸지만 제가 설교에 대한 관심을 갖고 설교에 대해서 깊게 연구하고, 그리고 제가 설교를 준비하고 제가, 제가 이게 준비하고 하면서 제게 은혜가 되지 않으면, 먼저 내 자신에게 은혜가 되지 않으면 다시 또 연구를 하고, 그렇게 영향을 준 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때 그분을 많이 존경도 했었고, 삼선절기에 있을 때도 헌신예배 한번 모셔서 말씀을 들은 적이 있어요. 다 어떠한 영역에서든 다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뿐입니까? 자라나면서, 자라나면서 저를 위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준 분도 있어요. 전에 신강교회 이정성 장로님 부인 되시는 손윤희 권사님 소천하셨을 때 장례식에 갔더니 그 큰딸 이인숙 지금 이제 사모님이신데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우리 어머니가 목사님 얘기 많이 하셨어요. 제가 신강교회 전도사로 한 사 년간 있었잖아요. 사 년 육 개월인가. 그러면서 목사님을 위해서 계속 기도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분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이에요. 그런 것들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그 힘들고 어려움들을 헤쳐나갈 수 있는, 어떻게 헤쳐나가요? 믿음으로 헤쳐나갈 수 있는, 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으로 헤쳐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전반전보다 후반전이 더 중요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만의 전반전은 얼마나 높아 보였어요. 왕 다음에 제이인자인데 오히려 자기가 다 명령하고 자기가 다 해요. 그리고 왕에게는 보고만 해. 어떤 보고가 됐든 거짓 보고가 됐든 뭐가 됐든 보고만 하면 끝나. 다 모든 집행도 다 이 하만이 다 했어. 그래서 하만은 마음만 먹으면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후반전에는, 후, 에, 에, 후반전에는 여러분 오십 규빗 약 이십이 점 오 미터 어, 나무장대라고 그래요. 거기에 달려 죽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여러분, 에스더의 전반전은 초라하기 짝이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에스더의 후반은 어땠어요? 왕후였습니다. 이것은 단지 에스더가 세상적으로 신분이 높아졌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다른 인생을 사는 거예요.
모르드개의 전반전도 그저 대궐 문지기의 신분이었어요. 하만에게 몹시 핍박을 받았어요. 그리고 빅단 혹 데레스의 역모를 고발하고도 아무런 보상도 받지 못했어요. 그걸 슬쩍 덮어버렸어요. 나중에 왕이 잠이 오지 않아서 있다가 그 노트를, 일기장 노트를 보고 알았, 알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손길을 내미시자 모르드개의 후반전은 승리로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도 동일합니다. 비록 지금 어려움과 부족함, 연약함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마침내 승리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혹 우리가 살아서 승리하는 것을 보지 못하면 우리의 자손들이 보게 해주셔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앞에 서게 될 때에 바로 영원한 승리자인 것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살면 우리가 최종적으로 어디 가겠어요? 천국 가잖아요. 천국 가도 승리자로 가는 거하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부끄러운 구원이 있는가 모르겠지만 부끄러움, 부끄러움이 있는 구원을, 구원으로 천국 가면 안 되잖아요. 뭔가 하나님 앞에 흔적을 남기는, 발자국을 남기는, 이런 잘못도 저런 잘못도 이런 죄도 저런 죄도 비록 짓긴 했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이러한 신앙의 발자국을 남겼다고, 신앙의 흔적을 남겼다고 갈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은 시공을 초월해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에스더 속에 일이 일어난 곳이 예루살렘이나 이스라엘이 아니에요. 이방인의 땅 페르시아 제국의 수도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 여러분, 그곳, 그곳은 어디, 어디예요? 하나님이 유일하신 신으로 인정되는 곳이 아니잖아요. 그 땅은 여러 우상 숭배가 난무하는 곳이잖아요. 그러면 여러 우상 숭배가 난무하는 곳, 그래서 하나님을 못 섬겼습니다. 어떻게 다른 신들이 많고 하나님 섬기면 죽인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겠습니, 섬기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백성들에게 백성들이 기억해야 될 것, 그곳에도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사람들이 대부분 그러잖아요. 아, 어디 거기서 그런 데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요? 남자들이 가장 가장 유혹을 많이 받는 곳이 어디예요? 군대잖아요. 어디 군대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요? 더구나 옛날, 옛날에는 뭐 하여튼 뭐 고참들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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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웠잖아요. 지금처럼 인권이 없었잖아요. 그냥 때리면 맞고 잠 못 자게 하면 잠 못 자고 막 이랬잖아요.
기억하세요. 예루살렘이든 아니면 이스라엘이든 아니면 이방 땅이든 하나님은 동일하게 계신 거예요. 믿음은 뭐예요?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 거예요? 어디, 어디에나 계시는 거예요? 어디에나 계신 하나님, 어떤 일을 만나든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다르게 만들어주십니다. 여러분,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가 한 번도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또 성, 성경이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냐, 이것도 파헤치기 좋아하는 사람은 이거는 아니 하나의 무슨 소설 아니냐 이렇게 따지고 묻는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에스더, 에스더를 읽으면 읽을수록이요, 하나님이 너무도 또렷하게 느껴져요. 그래서 지금의 삶의 자리가 어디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고 계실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서 있는 가정과 일터, 섬김의 현장이 모두 하나님께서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우리를 심으신 곳이고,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신비한 손길을 내밀어서 오묘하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예, 기억하세요. 기막힌 하나님의 섭리, 반전의 은혜, 늘 이런 삶을 우리가 체험하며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든 섬김의 현장이든 그곳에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축복된 자리로 올려놓는 그런 은혜가 있기 위해서 오늘도 이 말씀처럼 다른 거 다 두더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살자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